제가 가까이서 와보니까 저희 콘서트 할 때랑 비슷한 부분들이 있는 것 같아요. 태우 형.
어떤 게요?
이 주말 내 여자친구, 내 아내를 위해서 이렇게
어디 보자.
같이 와주신 우리 남친과 남편분들.
저기 죄송한데 부부거리랑 볼빨간 사춘기 보러 왔대요.
네. 못 나가고 계시는 거예요?
다 좋은데 볼 때 너무 기분 좋으면서도 되게 화나는 장면들이 되게 많아요.
어떤 장면이죠?
어떤.
Back hug를 하고 보고 있는.
그렇지.
안 더워요? 괜찮아요?
다 이러고 보고 있을 수가.
땀띠 나요?
예.
네.
더워.
아, 저기. 아닌가?
뭐가요? 업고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여자친구분이 그냥 기대고 계셔, 이렇게. <laughs> 힘들어서 기대고 계셔.
좋다.
고생이 많으십니다.
이거 힘들죠. 지금 몇 시간째 서 있는 거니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계속 에너지를 유지해 주시는 여러분들에게 다시 한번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여러분.
자, 어떻게 또 다 함께 같이 부를 수 있는 노래 한 곡 해야죠.
뭐죠?
이건 뭐 떼창의 정점이죠.
그렇죠.
예.
이게 뭐 우리 GOD의 가장 유명한 떼창이죠. 응원법이고.
예. 함께 불러주세요.
우리 자리를 한번 바꿔볼까요?
아, 반키를 내려달라고? 미안해. 반키를 내려달래. 그래서 내가 그랬어. 미안해.
네가 싫어졌어. 우리만 헤어져. 윤계상! 다른 여자가 생겼어. 너보다 훨씬 좋은 지오디. 실망하지는 마. 나 원래 이런 놈이니까. 윤계상! 제발 더 이상 귀찮게 하지마. 천의얼굴 윤계상! 이래야만 했어. 거짓말을 했어. 내가 결국 너를 울리고 말았어. 하지만 내가 이래야만 널 향한 너의 마음을 모두 정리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한 내 맘을 내 결정을 어쩔 수 없음에 이렇게 하지 않으면 네가 날 떠나지 않을 것임에 알기에 너무나도 잘 알기에 어쩔 수 없어. 절대조각 안데니.
잘가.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 마.
나를 잊어줘 잊고 살아가줘.
나를 잊지 마.
나는
그래 나는
괜찮아.
아프잖아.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
신의소리 김태우.
왜 자꾸 날
따라와.
싫다고 했잖아.
손호영.
다른 여자가
생겼다고 몇 번 말했잖아. 지오디.
너 자꾸 이러면 나 이제 정말 화낼 거야.
손호영.
제발 너도 다른 사람 찾아.
천사미소 손호영. 왜 자꾸 날 힘들게 하니? 네가 자꾸 이러면 내가 널 떠나보내기가 힘들잖니. 내가 어디가 좋니? 이렇게 내 고생만 시키다니. 그리고 너 정말 할수 없다 얼마든지 사귈 수 있다니. 싫어! 싫어!
차려 바보의 정신 차려
제발 다시 한번 말하지만 나는 이제 네가 정말 싫어.
돌아가.
제발 저리 가.
정말 싫어.
우리호프 박준형.
잘가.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마.
나를 잊어줘 잊고 살아가줘.
나를 잊지마.
나는
그래 나는
괜찮아.
아프잖아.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
제발 가지마.
가지마.
행복해. 떠나지마.
나를 잊어줘
잊고 살아가줘. 나를 잊지마.
나는
그래 나는
괜찮아.
아프잖아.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
제발 제발
가지마. 나를 잊어줘 잊고 살아가줘. 나는 괜찮아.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
내 걱정은 하지
말고
떠나가.